위기의 한국 배드민턴을 이끌어갈 차세대 리더들이 선출됐습니다. 대한배드민턴협회와 한국배드민턴연맹이 지난 십이월과 일월에 선거를 통해 각 단체의 회장을 선출했는데요. 이번 주에 선출되는 한국실업연맹 회장직을 제외한 모든 단체장들이 새롭게 선출되면서 위기에 빠진 한국 배드민턴의 발전을 위한 힘찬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선거운영위원회 구성과 후보 등록 무효 등으로 선거 전부터 극심한 몸살을 앓았던 대한배드민턴협회장 선거가 일월 이십삼일 대전광역시 선샤인 호텔에서 진행됐는데요. 네 명의 후보자들 가운데 기호 삼 번 김동문 후보가 투표수 백오십오 표 중 육십사 표를 획득해 제삼십이 대 대한배드민턴협회장에 당선됐습니다. 김동문 당선인은 앞으로 해나갈 과제들이 많다며 최대한 빨리 대표팀 코칭 스태프부터 구성하고 후원사 유치 등 내세운 공약을 소통에 소통을 더해 시행해 나갈 것을 약속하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많이 쌓여있는 이런 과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갈 건데 무조건 소통을 할 거고 또 소통을 할 겁니다. 오늘을 계기로 배드민턴의 붐을 다시 일으키는 그런 날로 기억될 수 있도록 제가 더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난해 십이월에 열린 제구 대 한국초등배드민턴연맹 회장 선거에서는 팔 대 이용국 회장과 김중식 후보자가 출마했는데요. 투표 결과 이용국 회장이 이십육 대 이십으로 승리하며 연임을 확정지었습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가 해 나갈 일이 너무 많고 일단은 저희가 그냥 공약 사항이 있기 때문에요. 하나하나 이제 준비해서 다 이제 지킬 수 있도록 이제 최선을 다할, 다할 겁니다.
제구 대 한국중고배드민턴연맹 회장은 조보익 회장이 단일 출마로 투표 없이 연임을 확정지었습니다. 조보익 회장은 이번 임기를 포함해 십 년간 한국중고배드민턴연맹을 이끌게 됐습니다.
어떤 누가 회장을 해도 큰 어려움 없이 계속 할 수 있게 그런 초석을 다 갖춰야 되겠다. 그런.
또한 동의대학교 배드민턴부 감독직을 맡고 있는 이상복 감독이 제구 대 한국대학 배드민턴연맹 회장으로 당선됐습니다.
우리 대학연맹을 하나로 똘똘 뭉쳐서 사 년간 끌고 갈 그런 계획을 갖고 있었죠. 이사진들을 통해서 학생들한테 유리한 거를 찾기 위해서 노력해야지 안 되겠습니까?